제가 좀 재밌는 이상형 월드컵을 발견했는데 정말 입기 싫은 패션 월드컵이 있더라고요.
예. 어.
와, 개멋있어!
와, 야, 야, 이거 진짜 개멋있다, 이거. 이거 너무 멋있지 않아요, 님들?
아니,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나?
이건 너무 완벽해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 비닐봉지, 이 반닥콩 같은
자, 빡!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 년 이상을 군복만 입어온 사람이 있다고 해서 한번 만나볼까 하는데요. 도대체 왜 군복만 입는지 이해가 안 가기 때문에 그 이유를 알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모셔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가붓홍씨 들어와 주세요.
장착! 사람의 생명은 지구의 미래! 구급전대! 고고파이!
네, 오늘도 가붓홍 씨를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예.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패션입니다. 이거를 왜 준비를 하게 됐냐면 이 친구의 패션 감각이란 군복에만 맞춰져 있어요. 사 년 동안 군복을 입은 사나이.
예, 이 군복, 이 패션계에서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반쯤 빼놓는 배바지에다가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이상한 슬랙스 바지 그런 거 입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 가디건 많이 입고 다니지 않습니까? 보면?
아, 그쵸. 가디건.
가디건, 어떻게 보면 이 인싸들 must-have 아이템인데 사실 이 가디건의 유래도 군복에서 유래되었다고 하시면 믿겠습니까?
아니, 가디건이 군복에서 유래됐어요?
예, 군복에서 유래됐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크림 전쟁이라는 어떤 전쟁이 있었어요.
네.
이, 이 크림 전쟁에서 병사들의 보온성을 위해서 장교가 발명한 게 바로 가디건입니다. 그래서 이 가디건도 사실은 군복이다.
아니, 그러니까 가디건이 어쨌든 군복에서 유래되었다.
예, 사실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이 박보검, 차은우, 로니 콜먼 이 세 명 다 가디건을 입고 다니는데 이 가디건의 유래는 군복이다. 예, 군복에서 유래된 패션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아,
이제 항공점퍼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뭐 알다시피 공군에서 유래된 거기도 하고,
음, 음. 아, 항공점퍼도 공군에서 유래가 되었다.
예, 그쵸.
야상도 군복이다.
야상도 군복이죠. 트렌치 코트도 이 원래 트렌치라는 말이 어떤 참호를 뜻하거든요.
<laughs> 네.
참호 속에서 장교들이 입고 다니던 따뜻한 동복. 세일러복도 이제 해군이죠.
그것마저도 해군에서 유래되었다.
해군에서 유래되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조합해보면 패션은 군복이다.
아,
저희가 코너 속의 작은 코너로 시청자들의 패션 상태를 좀 알고 싶거든요.
아, 건맥스들의 패션.
네, 건맥스들의 패션 상태를 알고 싶어서 사진을요, 이 얼굴을 자른 상태의 듀란 모드로 패션만 찍어다가 자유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평가 혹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예.
편하게 참가해주시면 됩니다. 자, 흔한 대부만 패션이라고 합니다.
어, <laughs>
지금 본인이 대부만이라 하셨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분이 못 입었는데 잘 입었어요.
예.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대부만 최적화 패션입니다.
심지어 이 끈, 이 슬라이드 끈마저 완벽하다. 이 안전벨트 패션.
대부만 패션에는 완벽합니다.
예, 예, 예,
패션 위크잖아요, 지금. 패션 위크라면 저희가 평가를 하고 점수를 매겨도 되거든요.
예.
이거 제 점수 십 점 만점에 팔 점이에요. 대부만 패션에 최적화된 패션이기 때문에.
저는 칠 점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야, 뭐야?
아니, 개간지다.
이거는 패션을 자랑한 게 아니라 자신의 뇌를 자랑하는 것 같은데?
기만이에요, 이건. 저는 근데 이것도 평가할게요. 이런 연구원 같은 가운 패션에서도 못 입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정도면 잘 입었어요.
예.
이것마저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울 수 있는 조화 중에 하나가 black and white.
Black and white.
지금 안에 티셔츠를 블랙으로 입었어요.
예.
이분은 지금 black and white를 완벽하게 소화를 했고, 그리고 여기 살짝 삐져나온 이 긴 팔, 이것마저도 패션입니다.
예. 쿠앤크 패션이다.
사계절 동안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저는 이거 십 점 만점 중에 팔 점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거 구 점 드리겠습니다.
잘 입었어요.
예, 잘 입었어요.
다음 분 보도록 할게요. 아니, 이분은
<laughs> 이분 너무 완벽해요.
이분은 심플한 대부만 패션이라고 합니다.
예, 너무 멋있어요, 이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 비닐봉지, 이 반다콩 같은 이 반다콩 같은 이 가면 정말 멋있습니다.
아, 이분은 깔 게 없어요. 이분은 색배합도 잘했어요.
저 이거 구 점 드릴게요. 정말 잘 어울려요. 멋있어요.
다음 볼게요. 이분은 못 입는 분이에요.
이분은 그냥 건맥스 그 자체입니다.
건맥스 그 자체예요.
여기 보면 이 피카츄 귀 정말 이거 안 어울리거든요?
Hmm.
<laughs> 이거 네 유니폼이잖아.
아니, 제발 이 바지 좀 버리세요. 아니, 제가 이 옷과 슬리퍼를 만들 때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어떤 옷에도 어울리게끔 만들었어요. 이 피카츄 귀 바지가 저 두 가지를 망치고 있어요.
야, 피카소 돈가스네 이거.
바지가 오게티입니다. 저를 믿으세요. 제발 이 피카츄 귀 바지만 버리시고. 다음.
와, 이분은 내가 봤을 때 드릴보이. 아니 근데 어 근데 이분 키도 크고 몸도 좋다.
아, 근데 진짜 잘 입었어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 전 이 상의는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티셔츠 용서할 수 없습니다.
고려청자래. <laughs>
아, 맞아요. 고려청자예요. 이 하나만으로 양아치의 느낌을 나게끔 바꿨어요. 이게 이것만 갈아입었으면 양아치의 느낌도 안 날 뿐더러 훨씬 이뻐질 수 있다니까요. 아니, 일단 이러고 다니면요, 밖에 사람들이 무서워해요.
무섭다 부.
지금 이 패션 보자마자 어, 갑자기 돈이 꺼내진다 부.
내 돈으로 빵 사고 거스름 돈까지 줘야겠다 부.
제일 중요한 건 이분이 못 입은 건 아니에요.
예. 멋있는데 무섭다.
이 티셔츠만 좀 바꾸면은 날티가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자, 그럼 다음 분을 또 보도록 할게요.
Wait a minute.
제발 이 피카츄 귀 바지만 버리시고. 와, 이거 봐요.
진짜.
피카츄 바지 버리니까 엄청 잘 어울리죠?
그러니까 엄청 잘 어울려.
제가 말했잖아요. 바지만 바꾸면 예뻐진다고.
피카츄에서 라이츄가 됐어요.
그니까요. 시청자분들이 봐도 많이 이뻐졌죠?
아주 좋아요.
아우, 잘 입었어요.
와, 어 진짜 멋있다. 근데 어, 진짜 잘 입었어 이거.
누가 입어도 괜찮은 패션.
그니까.
근데 솔직히 여기서도 모자는 벗었으면 좋겠습니다. 모자가 안 어울리는 건 아니에요. 근데 모자만 뺐어도 더 잘 어울릴 수 있다.
예.
머리를 안 감았다고 합니다.
아, 그럼 이해할 수 있지.
그러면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모자를 벗으면 더 잘 어울리는 패션이다.
예.
자, 마지막 패션 평가 이분 글을 보도록 할게요.
키메라문이라고 하네요.
아니, 이거는 합성한 거거든요 지금. 피카츄 돈가스 바지, 그리고 보증금 깎는 상의, 그리고 이 머리 안 감을 때 쓰는 모자. 아이러니한 건 이거를 다 조합했는데 색배합이 잘 돼 있어요.
뭐. 그러니까 다 접하니까 전혀 다른 룩이 나왔어요.
네, 충격적인 건 이게 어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울려, 이게 신기하게.
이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 헬카이저 룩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 자, 여기까지 보고요.
예.
마지막으로 제가 좀 재밌는 이상한 월드컵을 발견했는데 정말 입기 싫은 패션 월드컵이 있더라고요.
예. 어.
그거를 또 우리가 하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오늘의 마무리는 정말 싫은 패션 이상형 월드컵, 저랑 가붓홍과 함께 달려보도록 합시다.
예.
갑시다.
레스토. 와, 카고 바지.
와, 비닐옷. 비닐옷은 나쁘지 않아요.
실용적이에요. 이거 비 올 때 이거 입으면 돼요.
그러니까 우비예요.
우비예요. 차라리 저는 군부대에서도 이걸 보급해야 된다 생각해요. 판초위 같은 거 보급하지 말고.
와, 맞아. 아니, 판초이보다 비닐옷이 훨씬 나아요.
판초위? 방수? 절대 안 됩니다.
냄새도 납니다.
냄새도 나요.
그에 반해 이 카고 바지 저는 싫어요.
예.
이건 진짜 옛날 군복 느낌 그대로예요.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일어나 보세요. 가붓홍 바지예요.
카고 바지도 잘 입으면 이뻐요.
그래서 가붓홍 씨는 카고 바지가 낫다.
예, 카고 바지가 낫다.
비닐옷이 좀 더 애매하지 않나 싶긴 하니까 비닐옷 올립시다.
예.
와, 개멋있어!
와, 야, 야, 이거 진짜 개멋있다, 이거. 이거 너무 멋있지 않아요, 님들?
아니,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나? 아니, 이거 진짜 패션적으로 잘 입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안에 검은 티도 매치를 정말 잘했어요.
색배합 개잘 돼 있어요.
이거.
실제로 이거를 소화한 연예인도 있어요.
아, 그래요?
공항 패션으로 김희철 씨가 했잖아요.
아, 맞네.
제가 만약에 방송에서 입고 나온다면 아무리 봐도 왼쪽 게 낫습니다.
예.
좀 캐릭터 있어 보이기도 하고 뭔가 오타쿠 느낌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청조끼는 의미가 없어요.
어. 음. 네.
그냥 이상해요. 그러니까 저는 청조끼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청조끼 올립시다. 네.
<laughs> 이거 똥싼 바지 안 올릴 수가 없다. 와, 똥싼 바지 입고 어떻게 돌아다니냐?
그냥 보는 것만 해도 더러워 보여요. 그리고 걸을 때도 되게 힘들어요. 거의 그 발레리노급으로 걸어 다녀야 돼요.
<laughs> 그니까 바지 벗고 뛰는 게 더 빨라요.
총총걸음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누가 소매치기를 했다.
예.
지갑을 갖고 튀었어요.
예.
그럼 바로 바지 벗고 캐스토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지갑을 훔친 사람은 내가 쫓고, 그리고 경찰은 나를 쫓습니다. 이 삼각관계가 형성이 돼버려요.
그니까요. 똥싼 바지 올리도록 할게요. 와, 세기의 대결이야.
아니, 이거는 그냥 부류가 똑같은데?
그니까.
근데 저는 똥싼 바지가 더 나을 수도 있다 봐요.
왜죠?
실용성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에 뭐 물건 같은 걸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탱거루입니다.
그건 맞아요.
만약에 제가 길 가다가 갑자기 근손실이 올 것 같다? 그럼 여기 안에다가 프로틴 들고 다니면 돼요.
와, 맞네.
어,
프로틴 넣고 다니면 되네. 아니, 가끔 오락실 가고 싶다?
예.
여기다 오백 원 숨겨놓으면 돼요.
굳이 지갑이 있는데요?
그래서 내려입은 바지가 좀 더 입기 싫은 걸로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저도 이거 고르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고릅시다. 자, 결승.
어머, 저건 뭐야?
아니 근데 비닐옷과 내려입은 바지니까 이거 제 노출도 대결인데? 이론에 의거하여 비닐옷 나름 색배합 잘 돼 있네요.
음. 아, 색배야. 지금 패션 위크잖아요, 이거.
네, 패션 위크에 나올만 해요.
적어도 한 세기 뒤에는 이게 인정받을 수도 있어.
그니까요. 근데 내려입은 바지는 생각보다 패션 위주로 입은 것 같진 않아요.
어. 음.
아무리 봐도 이거는 두 개 중에 나한테 도전하라 그러면 그래도 내려입은 바지는 도전 못하겠어요.
예. 예. 저도 내려입은 바지 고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의 정말 싫은 패션 이상형월드컵 결승전의 우승자는 내려입은 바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휴!
자, 오늘 가붓홍 씨와 함께 패션 관련된 모든 것들 한번 즐겨봤는데요. 우리 건맥스 패션부터 드릴보이 패션까지 모든 걸 알아본 그런 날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 다음번에도 우리 가붓홍을 모시고 또 다른 컨텐츠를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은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도.
우휴!
바이바이.